2024년 갑진년 한 해 뱀띠 여러분들이 이것만 조심을 하신다면 최고의 한 해를 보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올 2024년도는 우리나라의 모든 것들이 다 안정을 찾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될 것이고, 몸으로 느껴지는 경기 또한 초반기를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이 되어서 중반기 이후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져 있는 것을 뱀띠 여러분들 모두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서 다 성취가 이루어지는 최고의 한 해가 되실 것임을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운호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타고난 지혜를 가지고 있으며 품위 있고 부드러운 말솜씨를 가지고 있어서 인생의 모든 멋진 것들에 대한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판단에 의존을 하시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지만은 말솜씨와 옷차림, 예의 등에서 세련된 여러분들은 불필요한 잡담이나 사소한 일에는 끼어들기를 싫어합니다. 이래서 재물보다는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여러분들의 정형적인 성품이라고 설명을 드려도 하나도 틀릴 것이 없을 것입니다. 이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꼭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주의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모두 좋은 기운만 가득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꼭 조심하셔야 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3년 계사년생의 경우에는 지금껏 쌓아놓은 재물들이 잘 유지가 되는 한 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어딘가에 투자할 일들이 많이 생기고 지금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뜻하지 않는 재물들이 들어오게 되어서 가정들이 안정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래서 적극적으로 투자해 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만 올 한 해 유일한 걱정거리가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약하셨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미리미리 신경을 쓰시고요. 늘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셔야지만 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운동을 연초부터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식구가 생겨나게 될 것이라는 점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이는 현재 여러분들의 자식운이 좋아서 자제분들에게서 늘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것이고, 이렇게 자제분들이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건강으로 인해서 자제분들에게 걱정을 끼쳐서는 안 되겠죠. 미리미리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해나가세요. 여러분의 경우 건강만 올 한 해 조심을 하신다면 고민 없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실 것입니다. 건강 조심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65년 을사년생의 경우에는 변동과 변화가 굉장히 많은 한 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새로운 일들이 생겨나실 것이고 그동안 막혀 있었던 돈 문제들이 잘 해결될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문제는 이 돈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사용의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모든 것들이 의지대로 만들어지고 또 풀려나갈 것입니다. 명태를 준비를 하시면서도 미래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이고 가정운 역시도 아주 행복이 지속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잘 풀려나가니까 매년 올해 갔거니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까봐 그것 하나가 걱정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다 이렇습니다. 잠시 어려울 때는 다시 좋아지게 된다면 정말 낭비도 하지 않고 적재적소에 돈을 써가면서 그렇게 돈을 운영할 것이다 라고 다짐을 하지만 막상 좋아지게 된다면 이 마음을 놓아버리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것이죠. 여러분 역시도 올 한 해는 이러한 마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잘 되다 보니까 작년의 어려움, 그 이전의 어려움을 잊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써야 할 곳에 반드시 지출을 해야만 하는 곳에 지출하는 여러분들이 되도록 힘써보세요. 원래는 자식 운이 좋아서 자식으로부터 속 썩을 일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자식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자식들이 다 성장을 했으니까 자식을 인정을 해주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77년 4년생의 경우에는 늘 번영과 성취가 가득한 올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또한 많이 움직이셔야 되고 매사 모든 일에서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물운의 경우에는 늘 만족을 할 것이고 아주 좋으나 가정운이 약간 불길함이 마음에 걸리는 올 한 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쓸데없는 고집과 아집에서 생겨나는 것이고 너무 매사에 간섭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생겨나는 것인데요. 이는 사주각에서는 정관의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올 한 해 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이죠. 늘 나의 일과 배우자의 일은 서로 다른 부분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셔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고 매사에 서로 너무 관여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지 않으시는 것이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유일한 해법입니다. 가정에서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더라도 늘 대화를 하고 협의를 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마음만 가지신다면 진급운도 명예운도 성취운도 다 여러분들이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정운이 불길하다면, 여러분들의 뜻대로 가정운이 풀려나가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을 다 놓쳐버릴 수 있는 그런 문제임을 여러분들이 또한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올 한 해는 가능하면 모든 것을 배우자에게 양보를 하시는 그러한 한 해가 되셨으면 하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충고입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는 가화만사성이라는 단어가 1년 내내 떠나지 않는 그러한 한 해가 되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또한 충고입니다. 마지막으로 89년 기사년생의 경우에는 직업운도 좋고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을 받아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가시는 그러한 한 해가 될 것임은 자명합니다. 가정운 역시도 아주 좋아서 가정에서의 행복이, 직장에서의 행복이 1년 내내 여러분들을 행복으로 가득 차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가정운 역시 부모님과 윗사람을 존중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일들이 굉장히 잘 풀려나가는 것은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운들이 굉장히 좋아서 그런 것이지, 여러분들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만 합니다. 절대 남들 앞에 나서서 타켓이 되는 그런 일들은 피하셔야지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신다면 올 한 해 여러분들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멋진 2024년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 한 해 뱀띠 여러분들의 모든 운들에 관해서 또 조심을 하셔야 하고 경계하셔야 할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갑진년 2024년도는 모든 것을 여러분의 행복으로 바꾸어 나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